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나왔는데요. 어, 오늘은 소장, 준비서면, 답변서, 지급명령, 예행공고 이런 어, 권리를 어, 구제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, 이, 이전에는 뭐 이렇게 무슨 민사든 형사든 뭐 야만시대에는 주먹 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해결해 가지고 힘으로 자력구제가 인정되는데, 지금은 형법이든 민법, 민사든 자력구제가 인정 안 되니까, 물론 실무에서는 뭐 경찰은 십 분 걸리고 주먹은 바로 옆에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, 어, 법으로 해야죠. 법으로. 법으로 해야지 문제가 없는 거고, 뭐 깡패처럼 똑같이 하면 똑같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나중에 문제가 채권 추심 같은 것도 불법 추심을 하면 개입이 되면 오히려 빠, 빠르게 받는 것 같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겨갖고 더 민사형사 크게 물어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강력한 법적 절차에 의해 가지고 국가가 인정한 그 권한의 범위 내에서 해야 돼요. 만약에 내가 이 사람한테 돈 일억을 빌려주고 못 받았다 그러면 그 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잘 꼬셔가지고 공정을 받아가지고 강제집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, 잘 안 해주죠. 그러면 소장을 내고 아니면 지급명령을 내는데, 지급명령은 일억도 할 수 있어요. 금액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데, 어, 인지가 한 십분의 일 들, 들은데 나중에 이게 지급명령은 상대방한테 도달해야 돼요. 공시송달 제도가 없어요. 물론 이제 그 한 몇 년 전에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하도 사건이 많으니까 어, 공시송달, 지급명령에 공시송달 제도가 있는데 일반인은 없어요. 그래서 <coughs> 그, 어, 나중에 그 도달 안 하면 소, 소, 소제기 신청을 해야 돼요. 소송 제기 신청. 안 그러면 아, 안 받아주니까 소제기 신청이 약간 소송으로 다시 전환되거든요. 아니면 내가 지급명령을 신청을 했어도 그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면 이 주 내에 이의 신청할 수 있거든요. 이, 이의 신청을 하면 그 소송으로 전환돼요. 그러면 그 채권자 원고 측에서는 처음에 인지 십분의 일 냈잖아요. 다시 어, 소송에 해당되는 만큼 다시 추가로 내고 송달료도 내고, 어, 싸워, 싸워야 돼요. 그래서 <coughs> 어, 그런 문제가 있고, 어차피 또 보면, 어, 시간을 벌기 위해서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그거 자체가 <clears throat> 지급명령 정본을 천 원이면 딸 수 있거든요. 집행문이나 송달증명, 확정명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자체에 집행력이 있고 그 지급명령 앞에 그 송달일 확정일을 써줘요. 근데 일반 소송을 제기해 갖고 어, 하면 정본 천 원이고 집행문 오백 원 붙이고 송달증명 오백 원 붙이고, 어, 확정증명 오백 원 이렇게 하고, 어, 이천오백 원 내고 발급해 갖고 해야 돼요. 내가 강제집행을 한번 하고 또 할 때는 또 제도부여해야 돼. 제도부여는 다시 받는 걸 말하는데 <coughs> 법원 재판장님의 허가를 받아야지 내줘요.
그리고 그 이제 내가 소장도 되게 많아요. 소명칭 뭐 방금 한 거는 대여금 소송인데 대여금 소송, 뭐 약정금 소송, 손해배상 소송, 민사, 형사, 가사, 상사 <coughs> 엄청 많아요. 그 <coughs> 이런 거를 법률 요건 어, 사실에 잘 맞게끔 이 다 이 민법이나 민사소송법 보면 이제 그 입증 책임 있는 곳에 패소한다는 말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입증을 만약에 빌려줬으면 내가 뭐 차용증이나 뭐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. 이 입증을 못하면 패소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에 맞게끔 또 조문에 만약에 내가 이 손해배상, 만약에 민사도 손해배상이 또 다른 특별법에서도 많아요. 그러면 민사 만약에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손해배상이다. 그러면 이 고의과실 그리고 손해, 손해하고 고의과실 사이의 인과관계 이런, 어, 이런 걸 다 입증해야 되고요. 그 증거를, 증거도 한꺼번에 다 내느냐 아니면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내다가 그 나중에, 어, 결정적일 때 탁 내든지 그 작전이 다 필요해요. 사건마다 다 달라요. 그러니까 많이 소송해보면 감이 있어요. 그, 그, 그렇게 해야 되고요. <coughs> 그리고 이제 내가 공격을 했어요. 소, 소송을, 소장을 내면 저쪽에서는 가만히 안 있어요. 보통 뭐 사건마다 다르긴 하지만 금액마다 다른데 한 달 이내에 이제 보통 기간 안 주면 무변론 성소 판결 한다고 때려요. 예, 예, 그 바로 안 때리고 이제 무변론 성소한다고 그 보내요. 피고한테. 그러면 피고가 그 선고기일까지, 네, 보통 보면 일부러 한 당일이나 전날 딱 그 답변서를 내요. 그러면 선고하려고 했다가도 무변론 성소 안 때리고 다시 소송이 진행돼요. 그러면 어 답변서 준비서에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재판기일 선고 그 변론기일을 먼저 잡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변론 가갖고 다시 그 공방이 많이 이어지면 어 변론기일을 두 번, 세 번, 삼 차, 사 차 이렇게 내, 할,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더 이상 변론할 거나 증거할 거 없으면 종결한다고 해요. 증거는 변론기일 종결까지만 내, 내야 돼요. 그거 끝나면 참조 서면으로 밖에 못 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하고, 그 이제 마지막쯤에 가갖고 탁 이제 그 방심할 때, 어, 탁 내는 방법부터 해서 여러 가지 소송 기술이 필요해요. 어, 그리고 이제 막 사람들이 뭐 이거 이거 막 손님들도 그렇고 일반 법무사 변호사도 그렇고 아 이거 확실히 이깁니다 이러는데 그건 조심해야 돼. 그, 그렇지 않아요. 소송해보면 손님이 정확한 자기 유리한 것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소송하다 보면 자기가 몰랐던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손님이요 불리한 것도 상대방이 막 주장하고 나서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거의 백 퍼센트 이긴다 이런 거는 <coughs> 실무에 없어요. 그 조심해야 돼요. 그 거짓말이고 그렇게 법무사 변호사가 어 하면 그러는데 사건 맡기시면 안 돼요. 어 잘 모르거나 아니면 그 사건이 요즘 <coughs> 경기 어려워가지고 없으니까 일부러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저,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좀 미안한 감도 있는데 맨날 이렇게 길거리에 이동할 때만 이런데 제가 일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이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. 그, 네, 바, 바빠서 그렇고 또 예, <coughs> 뭐 텍스트를 준비해 가지고 얘기할 정도면 그 사람한테 일 맡기면 안 돼요. 그, 그 사람은 숙련이 안 된 거고 머릿속에 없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<coughs> 몸에 익어 가지고 어 그대로 얘기, 조문 같은 거, 판례 같은 거 이런 거 다, 그리고 일을 다 해봤기 때문에 <coughs> 이렇게 걸어가면서도 <coughs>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어 그리고 내, 내가 소송을 냈을, 내, 내도 삼천만 원까지는 이게 이천만 원, 이천오백만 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늘다가 요즘 삼천만 원까지가 소액이에요. 소액 같은 거는 판사님이 이렇게 보시고 재판으로 계속 변론 안 해야겠다 싶은 거는 확실한 거는 또 이행공고를 때려요. 그래 이행공고 이 주 이내에 <coughs> 이의 신청 안 하면 그것도 확정돼요. 그것도 아까 지급명령처럼 그렇게 돼요. 집행문 필요 없고 송달증명, 확정증명이 따로 안 돼도 그 이행공고 결정청문 안에 이렇게 어 도장 찍고 거기 날짜가 있어요. 그게 다 증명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그 외에 뭐 피고를 모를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사실조회나 문서송부촉, 뭐 문서 제출 명령 많이 하는 방법들이 또 따로 있걸랑요. 그래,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거기에다가 그 이제 당사자 표시정정 어, 이, 이런 것도 있고 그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.